예, 아침 대바람에 스킨스쿠버를 하러 갑니다. 새벽 7시에 스킨스쿠버라니. 네, 뭐 그래도 가야죠. 어떡하겠습니까. 네, 우리 장선배 완전 무장하고 나왔습니다. 잘 잤어요? 오늘도 예뻐요. 네, 완전 돗대기 시장입니다. 도대체 뭐 어떤 배를 타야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예, 여기 무슨 섬?
Có là anh chị 72 đi số đá. Mấy giờ mình về?
나도 몰라.
Mấy giờ mình về?
호이 아일랜드인가?
11 giờ hả? Chị qua thời gian mình chơi. Sợ là biết không? Tại là mình thấy mùa trồng hành rồi.
자, 여기는 크기가 큰 섬이 아니라서,
오바이.
Thế nên là bà con sợ không pha lắm á.
예, 여기서는 지금 전동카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야,
아, 수영 애들도 있네.
오바이, 오바이 선.
Không rộn chưa á, nên mình chơi mình tích lý.
수영 애들도 뭐야?
오바이.
색깔이 야, 들어갈 수 있는 색깔은 아닌데.
수영하라고?
Đi sông hô thì nói chuyện đó.
예, 이 근처는 전부
잘 알아. 우리가 한다고 그러면 뭐 쭉 와 있어.
예, 벌써 저기 와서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 스킨스쿠버를 한다고 하는데 좀 위험할 것 같은데. 네, 저 가이드 뭘까요?
Đây,
뭐지? 근데? 이게 뭐지?
까이나이 까이지?
이거?
유어?
họ nửa nát họ thấm thì họ biết.
유어?
복숭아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뭐?
아니야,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뭐죠? 술인가? 어우.
다 웃으시잖아. 술이야? 알코올?
술이야, 술. 당금주, 당금주.
아, 술. 아.
어우, 너무 세, 너무 세. 어우. 세, 도수가 너무 세. 와, 역시 여기가 산호초섬, 예, 바이탑 그 뒤편인데요. 와, 이거 굉장히 괜찮습니다. 스킨스쿠버, 예, 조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제가 바구니 배를 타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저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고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가서, 약간 옛날식 스킨스쿠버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불 켜고 계시네. 아, 여기 좀 섬의 끝자락에 또 와 있는데요. 여기도 풍경이 되게 아름답고, 여기는 그리고 주변에 뭐 찻집? 레스토랑? 뭐 그런 시설이 좀 있어요. 근데 저기 저런 허름한 <laughs> 건물에 오토바이 세우고, 예, 차도 한잔 마실 수 있습니다. 이거 무슨 영국 해협을 보는 듯한 느낌인데, 뭐 나름 이쁘게 꾸며놨네요.
정말 최적의 카페야, 여기가. 리선 최고의 카페.
그렇군요.
아,
캠핑하고
저기 봐.
캠핑하고,
이제 벌써 신선 노름을 하고 계시잖냐.
밤에 BBQ도 있어.
밤에 BBQ.
그래. 야, 카페 저 봐라. 꽃단장, 어? 서핑 다 있어. 이거 멋져.
사진 많이 찍었어? 사진들은 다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 뭐 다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는 15,000동이군요. 예, 의자 15,000동. 여기는 용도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베트남 사람들은 좀 미신을 많이 믿죠. 그러다 보니 저렇게, 예, 모셔둔 제단이 있고요. 그냥 뭐 물놀이하고, 텐트도 있고, 여기 밤에 야영도 할 수 있게끔 다 해놨네요. 예, 대단합니다. 솔직히 여기 뭐 오토바이 보관 때문에 돈을 받아야 되나 싶은 생각인데, 솔직히는. 아니, 이게 무슨 하노이나 호치민도 아니고
잘 있어야 어디지?
뭐 자리세 자기들이 여기 산 것도 아닐 텐데. 예, 여하튼 세상에 공짜는 없는 겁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오토바이를 보관해 놨죠. 예. 그럼 이제 뭐라도 하나 사야 됩니다. 예. 코코넛이나 하나 사든가. <laughs>
그렇지. 제일 만만한 게 여자도 포장.